안녕하세요, 무진입니다. 태국에서의 장박 골프장과 자유 골프 여행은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이 있어 개인의 선호와 여행 스타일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태국의 골프 여행을 여러 번 오셔서 자기만의 확고한 취향이 있는 분들은 이미 결정을 하셔서 저에게 문의를 주시지만, 태국에 처음 오시거나 몇 번 오셨더라도 패키지나 친구들 따라 그냥 왔다 가신 분들은 골프 여행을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크게 장박 골프와 자유 골프 두 가지, 골프 여행 방식의 차이점과 장단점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취향에 따라 두 가지를 섞을 수도 있고 장박 골프와 자유 골프의 중간 지점의 여행 방식 등도 있지만 오늘은 크게 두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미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태국 골프 여행 유단자분들은 패스하셔도 되겠습니다. 하하하하하. 먼저 장박 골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박 골프, 골프텔이라고 부르는 곳들은 주로 골프장 내에서 숙박하면서 식사도 모두 한식으로 해결하고 골프도 별다른 부킹 등 복잡한 절차 없이 원할 때 바로바로 티오프 할 수 있는 곳들을 말합니다. 장박 골프라고 해서 꼭 장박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니고 1박부터도 가능하고 1인부터도 가능합니다. 골프장 외부에 있는 장박 골프장들도 있지만 대부분 골프장 내 클럽하우스 바로 옆에 숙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박 골프의 장점은 첫 번째로 골프를 원하는 대로 마음껏 칠 수 있다입니다. 하루 18홀부터 36홀 또는 그 이상도 체력이 되시고 원하시면 원하는 대로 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로 부킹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서 원하는 대로 라운드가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장박 골프장들이 무제한 그린피가 포함이고 카트 캐디피와 팁만 치시는 만큼 내는 구조라서 골프 비용도 대체적으로 자유골프보다 저렴한 편입니다. 두 번째로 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태국 음식을 좋아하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으신데 삼시세끼가 모두 한식으로 나와서 음식 때문에 고생할 일은 없습니다. 장박 골프장들 대부분 식사가 꽤 잘 나오는 편이라 음식 때문에 힘들 일은 거의 없습니다. 세 번째로 이동입니다. 공항에서 장박 골프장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차 타고 움직일 일이 없어서 이동에 대한 번거로움과 시간 낭비가 없습니다. 골프장 외부에 있는 골프텔들도 대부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자유골프보다는 이동에 대한 시간을 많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외부 골프텔 외에 골프장 안에 숙소가 있는 장박 골프장들은 대부분 클럽하우스와 붙어 있어서 그냥 바로 걸어서 티박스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로 장박 골프장에서 며칠만 묵으면 일정 동안 같이 머무시는 분들과 친해질 수 있어서 혼자나 두 분이 온 팀도 심심하지 않게 지낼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으면 당연하게 혼자나 두 분만 라운드도 가능합니다. 단, 성수기에 사람들이 너무 많으면 원치 않아도 조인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골프 연습장이 있는 장박 골프장으로 가면 숏게임, 퍼트 연습 등도 원하는 만큼 할 수 있고 잔디에서 아이언 연습도 할 수 있는 곳들도 많습니다. 골프 실력을 올리고 싶어서 태국에 오신다면 장박 골프장이 좋습니다. 밤에 라이트 시설이 있는 곳은 시원한 저녁에 숏게임 연습도 가능합니다. 이상 장박 골프의 장점이었고요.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골프 후 밤이 어두워지면 나갈 곳도 할 것도 별로 없습니다. 일행분들끼리 모여서 술 한잔 하시거나 담소를 나누는 것 외엔 밖에 일단 나가기가 힘듭니다. 장박 골프장들이 대부분 외지에 있기 때문에 번화가까지 나갔다 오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차량비도 비싸서 한번 나가려면 큰 맘을 먹어야 합니다. 일행들이 많이 와서 차량비를 나눠낸다면 그나마 부담이 덜하지만 한두 분 정도 와서 밖에 나갔다 오기엔 부담이 큽니다. 아무튼 외부에 나갈 수는 있지만 시간과 비용을 감수해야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태국에 골프 여행 오셔서 사람 구경도 하고 싶고 시장이나 쇼핑몰, 그리고 술 한잔 할 펍이나 번화가를 가려고 하신다면 자유 골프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골프장의 다양성입니다. 장박 골프장들 중 18홀, 27홀, 36홀짜리 골프장들도 있고 주변 가까운 골프장도 다녀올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 장박 골프장도 있지만 대부분 골프장 한두 개 정도만 라운드 할 수 있습니다. 자유 골프는 매일매일 다른 골프장들을 번갈아 다닐 수 있지만 장박 골프장은 다양한 곳에서 라운드 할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양한 곳에서의 라운드보다는 라운드 양을 중시하는 분들은 장박 골프가 맞습니다. 세 번째로 골프장의 등급입니다. 장박 골프장들 대부분이 중급이나 중하급 골프장들입니다. 태국 골프장은 중하급이라도 공치는 것은 대부분 지장이 없습니다만 예쁘거나 멋지거나 페어웨이 벙커 등이 깔끔하거나 러프가 정돈이 아주 잘 돼 있거나 하지 않는 곳들이 중하급입니다. 중하급이라도 페어웨이 잔디와 그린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장박 골프장들 중 중상급도 있지만 박당 금액이 비싸집니다. 태국 장박 골프장들 수십 군데의 평균을 봤을 때 대부분 중하급에서 중급 정도입니다. 상급, 최상급은 당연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상급이나 최상급을 원하시는 분들은 장박 골프가 맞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 지루함입니다. 여행 기간을 오래 잡고 오시는 분들은 한 곳에서만 머물고 한 곳에서만 골프 치시기는 너무 지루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장박 골프장을 다른 곳으로 옮기거나 장박 골프 반, 자유 골프 반씩 섞어서 하신다면 지루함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도 있기에 꼭 단점이라고는 할 수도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한 곳에서 한두 달, 석 달씩 머무시는 분들도 꽤 많기에 취향에 따라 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장박 골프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자유 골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유 골프는 모든 것을 여행자 본인과 일행들이 정합니다. 방콕, 파타야, 치앙마이, 카오야이, 후아힌 등 지역을 먼저 정하고 호텔 등 숙소의 등급, 위치 등도 전부 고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골프장도 비용과 거리, 그리고 골프장 등급을 모두 고를 수가 있어서 여행 조합이 무궁무진합니다. 태국을 잘 아시는 분들은 직접 모두 선택하기도 합니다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와 상담을 통해 하나하나 다 추천드리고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이드가 아니라 여행 플래너로 장박골프, 자유골프 등 모든 태국 골프 여행의 상담을 받고 있고 여행 스케줄을 세세하게 짜드리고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상담과 추천 등으로 쉽게 자유골프 여행을 할 수 있으니 여행 상담은 언제든지 카톡으로 문의 주세요. 하하하하하. 태국 자유골프 여행 장단점을 말씀드리면 장점 첫 번째는 이미 말씀드렸지만 여행 지역, 호텔 위치와 등급, 골프장 등급 등을 여행자가 원하는 대로 예산에 맞춰서 여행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자유 골프 여행이라고 해서 꼭 장박 골프보다 더 비싼 것은 아닙니다. 호텔과 골프장의 등급을 좀 내린다면 장박 골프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저렴해질 수도 있습니다. 최상급 호텔, 최상급 골프장으로 할 수도 있고 최상급 호텔과 중상급 골프장 또는 그 반대로 할 수도 있고 초가성비 위주의 저렴한 자유 골프 여행도 가능합니다. 골프장도 매일 바꿔가며 다니기에 매일 새로운 곳에서 골프 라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장점 두 번째는 자유롭답니다. 골프 후 가고 싶은 곳, 먹고 싶은 것, 보고 싶은 곳들을 모두 할 수가 있습니다. 시내에 호텔을 잡는다면 쇼핑몰, 야시장, 유흥, 맛집 등을 골프 후 밤에 모두 걸어서 다닐 수도 있고 디너 크루즈나 루프탑 바 등 멋진 야경을 볼 수도 있습니다. 태국에는 맛집도 아주 많고 다양해서 맛집 탐방도 할 수 있습니다. 아침이나 오후에 골프치고 오후 늦게부터 저녁에는 자유롭게 여기저기 다닐 수 있습니다. 마사지도 장박 골프장보다 시내 쪽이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저렴한 마사지도 실컷 받을 수 있습니다. 장점 세 번째는 호텔 3성급, 골프장은 중상급 정도만 되어도 장박 골프보다는 퀄리티가 훨씬 좋습니다. 물론 골프장 상태도 좋고 숙소 상태도 좋은 장박 골프장들도 있지만 많은 장박 골프장들이 호텔과 시내 쪽 중상급 이상 골프장들보단 많이 떨어집니다. 좀 더 깨끗하고 주변 환경도 좋은 숙소와 일정 수준 이상의 골프장을 원하시는 여행자분들은 자유 골프를 선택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유 골프 여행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는 이동입니다. 자유 골프 여행 시 어느 지역을 가든 시내 쪽에 숙소를 잡으면 최소 2, 30분에서 1시간 정도 매일 골프장을 왕복해야 합니다.
인원이 3분 이상이면 밴을 빌려야 하고 2분 이하시면 승용차를 빌리거나 그랩이나 택시도 가능합니다. 다만 그랩이나 택시는 방콕 쪽만 거의 가능하고 다른 지방은 골프장에서 나올 때 차를 못 부르거나 많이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유흥 등을 안 해서 꼭 시내 쪽에 숙소를 잡지 않아도 되면 골프장들과 가까운 약간 외곽의 숙소를 잡는 방법도 있습니다. 외곽이라도 쇼핑몰, 시장, 편의점, 마사지 등은 다 있습니다. 단점 두 번째는 비용입니다. 매일 18홀만 친다면 장박 골프와 비교해서 가격 차이가 크게 없지만 매일 27홀, 36홀씩 치게 되면 비용이 많이 올라갑니다. 조식은 호텔에서 드시면 되지만 점심, 저녁 식사 비용과 유흥, 관광 등도 하시게 되면 추가로 또 비용이 들어가게 되어서 지출이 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여행 전에 총 지출 경비 예산을 짜서 예산 안에서 여행하시는 것이 예산 밖 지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단점 세 번째는 부킹에 제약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비수기 때는 어느 골프장을 가도 풀 북이 없어 예약이 안 될 경우가 없지만 성수기 때는 원하는 골프장, 원하는 티오프 시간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장박 골프는 자리가 있고 방만 있으면 골프 라운드는 제약 없이 할 수 있지만 자유 골프는 때와 상황에 따라 골프 부킹에 제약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태국은 어느 지역을 가나 골프장들이 많이 있어서 대안은 항상 존재합니다. 단, 꼭 원하는 골프장과 원하는 시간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장박 골프와 자유 골프 여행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태국 골프 여행 선택하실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반응이 좋으면 태국 골프와 여행에 대해 시리즈로 계속 제작해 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